얘가 원래 이렇게 잘생겼나? 뭐지? 왜지? 이런 순간들이 있어. 하필 관심녀가 얼빠인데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나요? 전 가끔 생긴 게 자신 없어질 때가 있는데. 우리 메린이들도 아무리 예쁜 기준, 미인이다 라고 보는 비율의 특징이 나와 있어도 내 눈에만 예쁘면 그만인 것처럼 여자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내 눈에만 잘생겨 보이는 남자가 갑자기 이 남자가 잘생겨 보이는 순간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준비해왔잖아. 남자가 잘생겨 보이는 순간 BEST five. 빠방! 우리 이제 제대로 부스터 받아보는 거예요. 첫 번째, 낯선 온도차 뭐지? 왜 그런 사람 있죠? 웃을 때 얼굴이랑 무표정인 얼굴이 완전히 달라지는 사람. 표정에 따라서 얼굴이 달라 보이는 사람을 만나면 갑자기 어? 얘 원래 이렇게 생겼나? 잘생겨 보이는데? 한 때가 있어. 요즘에는 워낙에 바디 프로필도 많이 찍고 개인 화보도 찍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혹시 우리 메린이들이 사진 작가님이나 주변 친구들한테서 웃을 때랑 무표정일 때랑 얼굴이 많이 다르네요? 넌 진짜 평소랑 웃을 때랑 이미지가 많이 다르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 잘생겨 보이는 순간을 좀 더 쉽게 만드는 남자의 가능성이 높아요. 한 얼굴에 두 가지 이미지가 생기는 사람들은 진짜 매력을 잘 만들어낼 수 있거든. 평소 나랑 만났을 때 계속 웃던 남자가 학교 선배나 직장 동료를 만나게 됐을 때 나오는 무표정을 순간 포착한다든지 아니면 어딘가 집중하고 있을 때 쓱 스치는 차가운 모습에서 상대방은 온도차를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자들은 뭐지? 얘한테 이런 표정도 있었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우리 메린들에 대한 관심이 급상승하게 돼요. 의외성이 생기기 시작하면 사람이 호감이 쉽게 들게 되고 이 호감 때문에 더 잘생겨 보이는 효과를 누리게 되는 거거든. 우리도 객관적으로 예쁘고 아니고를 떠나서 좋아하니까 예뻐 보이게 되고 관심 있으니까 사랑스러워 보이게 되잖아요. 똑같은 거야. 이 표정에 따라서 얼굴이 달라 보이는 사람은 이 매력 때문에 잘생긴 부스터를 받는다니까. 두 번째, 모든 동물은 털발. 진짜 털 달린 동물들은 이 털발이 영향을 정말 많이 끼쳐요. 사람도 머리카락이 있다 보니까 헤어스타일에 따라서 이미지가 엄청나게 바뀌게 되거든요. 평소에 정리 안 한 스타일로 부시시하게 만났다가 갑자기 머리에 스프레이 바르고 왁스 바르고 정리만 돼도 진짜 얘가 원래 이렇게 잘생겼나? 이런 순간들이 있어. 뭐지? 왜지? 막 이런다니까? 털발이 굉장해요. 특히나 남사친 여사친 사이에서 관심이 생겼을 때라던가 아는 사람이 여자로 보이기 시작한다. 이랬을 때 여러분들은 갑작스러운 스타일 변신을 하면 완벽하게 잘 들어가. 가끔 자기 혼자 좋아하는 감정이 커지다 보니까 평소와 다르게 꾸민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도 괜히 의식하는 티가 날까봐 머뭇거리는 메린이들이 있는데 그러면 시간만 늦출 뿐이에요.
아직 여러분이 호감을 제대로 드러내지 않은 상태라면 갑자기 짠 꾸민 모습에 저 사람이 아, 얘 나 좋아해서 저러나 보다. 아, 진짜 너무 부담스러워. 이런 생각을 할 리가 없고 이런 김칫국을 마실 수가 없고 있다고 해도 확신이 없으니까 궁금증만 생길 뿐이란 말이에요. 이미 마음이 들키거나 고백으로 혼내주려다 실패를 해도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말아요. 난 너한테 마음을 정리했고 그냥 나 관리하는 거야. 이쯤으로 보여지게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그럼 저쪽에서 아쉬워할 가능성도 충분히 많은데 before after가 차이가 심할수록 효과적이에요. 나도 겪어봤거든. 뭔가 고백받고 거절을 했는데 얘가 그 다음부터 자기를 막 꾸미는데 엄청나게 들이기 시작하는 거야. 그랬더니 뭐 진짜 한 한 달도 안 돼서 사람이 바뀌었어요. 깜짝 놀랐잖아. 친구니까 자주 만나고 있는 중에 하, 그때 고백 받아줄 걸 그랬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더라니까요. 우리 괜히 의식하면서 애매하게 하지 말고 하려면 확실하게. 알겠죠? 세 번째, 이 남자한테 이런 모습도 있었나? 아무리 여자들이 일하는 남자가 섹시하다, 매력적이다 라고 말을 해도 우리가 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어떻게 막 회사에 견학오라고 해가지고 초대해놓고 막 보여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데이트하는데 일을 막 싸질머지고 <laughs> 가가지고 이걸 보여줄 수도 없고 기회가 거의 없던가 잘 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때 간접적이고 유사하게 써먹을 수 있는 게 집 초대를 했는데 책상 위에 우리가 일한 흔적이 남아있는 걸 슬쩍 드러내는 거라든지, 돌아다니면서 외국인 엄청 자주 볼 수 있잖아. 그때 우리가 길을 묻는 외국인한테 썩 괜찮게 영어로 알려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데이트하면서 미술관이나 뮤지컬을 볼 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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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적인 영역이 드러날 때도 흡사 비슷한 효과를 줄 수 있거든요. 사람은 지적해 보이는 사람을 보면서 유능함을 같이 읽게 돼 있어요. 우리가 사람을 볼 때도 그렇게 보게 돼. 그래서 요 영역을 교차해서 써먹으면 순식간에 저 여자 눈에는 엄청 유능하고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니까 외모는 부스터 같이 받고 잘생겨 보이게 되는 거라고. 이미 알고 있는 게 있다면 써먹어야지. 그지? 네 번째, 남녀불문 판타지 자극. 어우, 이건 상상만 해도 좀 흐뭇한 게 있어. 제복, 유니폼, 수트, 판타지 이거 입는 여자들 엄청 많거든요. 이런 옷들이 여자가 입었을 때만 남자한테 섹시함이 어필되는 게 아니에요. 남자가 입었을 때도 똑같아. 어, 섹시해 보여. 나 아는 사람은 군복에 꽂혀가지고 군인 남자친구 만나서 결혼했거든요. 생각보다 강력해. 결혼까지 만든다니까. 수트 입은 남자를 보면서 여자들이 하, 미쳤다 이 생각을 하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미. 남자한테 수트팔이라는 게 확실히 있거든. 두 배 이상은 잘생겨 보여요. 이것도 사바사가 있겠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도 않아. 내가 엄청 막 어, 엉망진창이야. 그럼 평균까지 수직 상승하는 거예요. 평균이다. 그러면 훈남까지 그냥 쭉쭉 가는 거예요. 그냥 뭐 끝나. 그냥 막 어. 우리 수트 입고 일하는 분들이라던가 결혼식 같은 데 들렀다가 잠깐 여친 만나러 갔을 때 얘 눈에서 막 꿀 떨어지는 거 다들 봤잖아요. 그지? 이거 overreacting이 아니라 진짜로 꿀 떨어지는 걸 숨길 수가 없는 거라니까. 설레는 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오늘 잘생겨 보이는 순간 중에 이건 원탑. 왜 수트나 유니폼 같은 옷들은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는 공적인 영역을 표현하는 수단이 되잖아요. 이걸 입으면 자연스럽게 좀 정제되고 사무적인 느낌을 상대에게 전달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정제된 것들을 보면서 상대는 흐트러뜨리고 싶다라는 욕구를 느끼게 되고 그걸 섹시함으로 느끼는 것 같아. 우리 딱 떨어지게 맞는 퍼즐이나 완전 딱 맞는 타일들을 보면서 안정감을 느끼는 동시에 흐트러뜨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 그거랑 비슷한 거야. 아직 수트 효과 못 받아본 분들은 이건 무조건 해봐야 돼요. 잘 들어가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 매력적인 표정이 가장 잘 나오는 상황. 첫인상에서 매력을 느끼는 표정은 남자와 여자가 서로 좀 다르거든요. 여자들이 매력을 느끼는 남자의 표정 원탑은 활짝 웃는 모습이 아니라 좀 진중하고 진지하고 뭔가 읽을 수 없는 표정에서 호감을 느낀다는 실험 결과도 있었어. 근데 우리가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났을 때 저런 무표정을 하고 있으면 저 여자가 정말 나한테 호감을 가지게 될까? 아니지. 상대 호감을 읽을 수 없어서 저 여자도 빠르게 관심을 접을 수가 있어요. 리스크가 있단 말이야. 매력적인 표정이긴 하지만 이걸 자연스럽게 드러낼 수 있는 적절한 상황을 잘 못 찾아요, 우리는. 근데 그걸 내가 찾아왔지. 운전할 때. 여자들 운전하는 남자한테 반했다, 설렜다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남자들은 운전하는 여자를 보면서 반했다 이런 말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남자들이 매력적으로 생각하는 여자의 표정 원탑이 웃는 거. 긍정적인 표정이거든. 여자랑 좀 다른 거야, 취향이. 우리 썸녀나 여친이랑 같이 차에 있을 때 생각해봐. 아무리 좋아하는 여자가 옆에 있다고 해도 운전을 하면서 계속 웃고 있진 않잖아요. 이건 좀 이상해 보여. 뭔가 좀 얼빠진 사람처럼 보인다고. 자연스럽게 운전에 반쯤 집중하게 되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읽을 수 없는 표정들이 막 간헐적으로 이렇게 툭툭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여자도 당연히 이때 나오는 여러분들의 무표정을 보고 아, 얘 나한테 관심 없나? 됐어, 나도 별로야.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퍼펙트한 타이밍이죠. 그래서 운전하는 남자들 보면서 잘생겨 보인다, 얘 좀 멋지다 라는 생각을 하는 여자들이 많은 거예요. 잘생겨 보이는 표정, 그게 자연스럽게 나온다니까. 여러분들 잘생겨질 수 있어요. 이 다섯 가지 포인트로 제 눈에 확실하게 콩깍지 한번 씌우고 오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